네, 안녕하세요. 시와여관에서 군사 통역반 맡고 있는 강천호 강사입니다. 오늘은 미군의 cavalry라고 하는 기병이죠. 기병에 관한 소식 가지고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네, 지금 화면에 이제 보이시고 계실 이 지문인데 Cavalry Scouts Work Ethic이라는 지문, 제목을 달고 있는 지문에 대해서 보시고요. 관련해서 저희 사이트에서, 블로그에서 지문 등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용 살펴보실까요? 자, 기병 척후병의 복무 윤리가 군 생활 그리고 시골 지역에서 보낸 유년기로 불타올랐습니다. 라고 이제 보겠습니다. 이 cavalry는 이제 기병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화면에 어떤 그 기병 소속한 미군 병사가 보이시는 텐데요. 실제로는 현대에서는 사실 말을 타고 다니는 게 기병이잖아요. cavalry가 이제 그런 병과인데 현실적으로는 사실 말을 타고 다니는 전투는 거의 뭐 2차 대전 이후로는 거의 사라지다시피 이제 했는데 아직도 미군이 이제 병과의 전통으로서 이걸 고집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그래요. 몇몇 분들은. 그리고 또 현대에도 아직도 뭐 아프간이라든가 한반도도 그렇죠. 산악지형이 발달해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 전투 차량 같은 것들이 다니기가 쉽지 않은 그런 험준한 지형도 있어서 유사시에 대비해서 이 기병의 전통을 살려놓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직도 해석은 기갑병과처럼 운영되긴 하지만 거의 그리고 이 cavalry가 유명무실하다시피 하긴 했지만 내용은 아직도 명칭은 기병 그 전통을 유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자, 그리고 country가 이제 여기서는 countryside라고 해주면 좀 더 이해가 쉬울 텐데, 네, 여기서 이거 국가가 아니고요. 국가라고 하는 건 잠깐 뜬금없기도 하죠. 제목에서 국가에서 유년기를 보냈다. 그래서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이 지문의 내용상 이게 시골 지역을 뜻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이제 제문을 보셨는데요. 그래서 이어보실까요? 이 차갑고 축축한 핀란드 남부의 어느 가을 가을철의 숲속에서 피아자 병장, 제1 기병사단 소속 척후병인 이 병장, 그리고 그의 동료 장병들은 막사에서 야숙을 하면서 2022년 해머 작전간 매일 밤 불을 피웠습니다. 자, 여기는 예, soldier라고 이게 대문자로 표기를 해놨잖아요. 육군 병사라는 거를 정확히 알 수가 있는 거죠. 이 말로 들으면 좀 힘든데 Army 그도 마찬가지죠. 대문자로 시작을 해서 표기를 하면 육군이 되는데 말로는 좀 알기가 좀 들으면 알기가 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는 육군 장병 이렇게 되겠고요. 야외에서 이제 이 군인들이니까 천막보다는 막사겠죠. 그래서 야외에서 군인들이 잠을 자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sleep을 야숙이라고 했어요. 야숙. 네. 그 야전, 그 야외 할 때 그 쓰는 야자를 써 야숙. 자, 그리고 이 작전이나 훈련 명칭 뭐 이런 따위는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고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미리 이제 숙지가 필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. 해머. 자, 오전에 기상을 해서 브래들리 전투 차량에 올라탔는데 이 차량은 중형 장갑차로서 육군 장병들로 하여금 정찰 활동을 수행하고 적군과 교전할 수 있게끔 합니다. 네, engage가 좋은 의미가 될 때도 있고요. 아닐 때도 있고요. 지금 여기서는 적이니까 적군과 이제 맞서 싸운다는 뭐라 그러죠? 교전 수칙할 때 있잖아요. 그런 의미로 쓴 거죠. 그래서 engage, rules of engagement, 교전 수칙할 때 쓰는 그 engage가 되겠고요. 좋은 의미로서 이제 positive하게 볼 때는 동참, 뭐 교류, 이런 식으로까지 해석을 하는데요. 여기선 교전이 되겠습니다. engage. 네, 그다음 이 소속팀의 사수로서 이 장병은 M242 25mm 포와 기관총을 점검한 하고 나서 탄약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만전을 기했습니다. 이 밀리미터는 국어로 읽을 때, 표기할 때는 미리라고 하죠, 통상. 그래서 여기 대포고요. Cannon 해가지고 이걸 합쳐가지고 25mm 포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차량의 통신 체계를 점검했습니다.
이 점검이란 말이 체크가 여러 가지 의미가 되는데 어떨 땐 견제라고 이제 투수가 견제하듯이 제대로 활동을 하지 못하게 억누르는 그런 식의 견제가 될 수도 있고 한데요. 여기서는 장비에 대한 점검, 즉 inspect의 의미로 이제 썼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점검. 정식으로는 원래는 inspect가 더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은 의사소통이냐 통신이냐인데 뭐 여기선 정황상 어렵지 않죠? 유추가. 자, 시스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계적인 mechanical한 쪽이니까 여기선 체계가 되겠습니다. 체계. 네, 딸린 각주 마저 정리를 해보실까요? 자, intelligence부터 이 정도 꼭 암기셔야 되는데 순서대로 intelligence 정보. 그런데 이게 미확인된 정보 같은 경우는 information을 써서 첩보라고 그러죠. 그래서 그것과 함께 intelligence를 그냥 정보 그러면 이게 첩보 계통인지 잘 모르잖아요. 그럴 때는 대외 정보라고 하면 intelligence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그런 옵션이 있다는 거. 자, 그 다음 감시, 정찰, scouting도 정찰, 그 다음에 서치는 수색, 탐색, 검색 좋고요. 그 다음 scour는 샅샅이 뒤져 찾는 건데 for, 전치사 for를 붙여가지고 검색이나 수색에 대체로 미군이 많이 쓰는 또 묘사예요. scour. 자, 그 다음 인양, 선박 같은 거를 끌어올리는 물에서 인양, 그 다음에 하천 바닥 정비하는 준설, dredge, 그 다음에 순찰, 초계, 정찰 세 가지로 patrol은 가기 때문에 잘 상황을 보고 정리하셔야 됩니다. 판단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patrol ship식으로 나가면 그냥 초계함이에요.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게 이제 작전이나 훈련 명칭 국어로 바꾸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는데 참고해서 보시고요. 그 다음 armored unit. 오늘 아까 장갑차라고 그랬죠? 그 armored vehicle 차량일 경우에는 장갑인데 기계 부대 단위, 부대 단위로 들어가면 기갑 부대가 되게 됩니다. 기갑 부대. 그다음에 현대전에서는 방탄복이죠. 그 과거에 이제 기병, 기마병 시절에는 이게 body armor가 갑옷이었겠지만 지금은 방탄복입니다. Bulletproof 개념으로 가는 거죠. 자, 그 다음, 예, 4번은 아까도 잠깐 봤었는데, 예, 넘어가시고요. 그 다음, 5번. 이게 이제 대북 포용 정책이죠. 그래서, 아까 뭐 동참, 뭐 교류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, 심지어는 이렇게 끌어안는다는 대북 포용 정책도 있었죠. 과거, 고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정책 명칭이기도 했죠. 자, 그 다음, gunner가 아까 사수고요. 군에서 총 쏘는 역할을 맡는 그 사수와 슈터는 가끔 바꿔 쓸 수가 있는데 정식은 원래 gunner고요. 이 gunman은 절대 바꿔 쓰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총격범이라는 얘기죠. 총격범. 자, 그리고 이 총격범처럼 이제 슈터가 쓰일 수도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 active shooter 하면 현장 총격범, 현장에서 날뛰는 그런 의미를 띠게 됩니다. active가.
자, 그 다음 무장괴한은 unidentified armed assailant라고 이제 표현을 하시는데 이 gunman이 뉴스에서 총격 난사 같은 거 벌어지잖아요. 그러면 이 gunman을 미국 사람들이 주로 쓰는데 영어권에서 그러면 이거를 일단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해석을 되게 무장괴한으로 많이 해석을 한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기관총은 machine gun. 자, 그 포인데 기관총처럼 그 작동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기관포는 automatic cannon 이렇게 갑니다. automatic cannon. 자, 그 다음에 시스템은 제도, 체계, 체제, 계통 네 가지 해석을 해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보시면 judicial system 하면 사법 제도, 미사일은 당연히 체계가 되겠죠. 자, body system은 인체 계통. 자, 그리고 이건 서울 정상회의, G20 정상회의에서 번역된 걸 제가 떠온 건데, systemically important 금융기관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체제적으로라고까지 regime처럼 해석을 한 사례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체제까지 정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살펴보셨고요. 관련해서 질문이라든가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